사월 십일 총선이 끝난 뒤에 이제 부정선거의 증거들이 이제 속속히 들어가 나오고 있다는 이 상황을 또 한, 알리고자 이 단체에게 메일을 보냈더니 또다시 어제 답변이 왔습니다. 한번 여러분들과 읽어보, 읽, 나누어 보겠습니다. 어, 한국에서 우리와 같이 미국과, 미국과 함께 부정선거 척결을 위해 투쟁하시는 모든 분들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며 미국과 한국은 비록 태평양을 두고 떨어져 있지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된 존재입니다. 우리는 우리 미국은 한국의 부정선거와 싸우는 여러분들을 위해 또 여러분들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우리 미국은 여러분들과 한국과 함께하겠습니다. 라는 이제 답변을 이제 저는 True the Vote라는 단체로부터 받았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결코 우리의 싸움은 혼자가 아니며 이번에 부정선거의 싸움은 더 우리가 지혜롭게 미국의 도움을 받으면서 이제 우리는 싸워 나갈 것을 우리는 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려가기 전에 제가 좋아하는 한 말, 마디를 여러분들과 나눠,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비록 한 전투에서 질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부정선거 이 전쟁에서 우리는 끝까지 싸워 승리할 것을 우리는 믿고 확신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와!